가 백사십오 표, 구 백사십오 표, 기권 일 표, 무효 이 표로서 헌법재판소장 김이수 임명 동의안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국회에서 벌어진 일은 무책임의 극치, 반대를 위한 반대로 기록될 것입니다.
예, 헌재 소장 인준이 무산된 건 말씀드린 대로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여당이 표 계산을 해보고 가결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직권상정까지 간 걸 텐데 왜 부결이 됐을까요? 결국 국민의당에서 예상 밖의 반대표가 나온 겁니다. 청와대는 반대를 위한 반대였다, 무책임의 극치다 격노했고요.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는 국민의당이 결정권을 가진 정당임을 보여준 거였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국민의당 박지원 의원은 유구무원, 교각살우 이런 글을 에스엔에스에 남겼는데요. 자, 어떤 의미일까요? 직접 만나보죠. 박지원 전 대표, 박지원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박지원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어제 부결 직후에 유구무원 교각살우, 이거는 누구한테 하신 말씀입니까?
제 자신과 청와대의 한 말입니다.
어허.
유구무원은 잘 아시다시피 제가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어, 추천을 했던 사람입니다.
예. 김이수 후보자를 추천하신 분이 박지원 의원이에요.
네네.
예.
그리고 이번에 그 통과를 위해서 제 스스로가 광주를 세 번 방문해서 어, 공개 비공개적 활동을 수차했고, 특히 오일팔 관계자들로부터 어, 김이수 후보자의 그러한 판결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 하는 말을 저에게 해서 저에게 하는 것보다는 언론에 발표를 해달라 이런 역할도 했었는데, 이분이 부결되니까 유구무원이었고, 도대체 청와대는 식약처장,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이런 자격 안 되는 사람들을 보호하려다가 결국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을 낙마시키게 하는 그러한 일을 했다 해서 교각살우라고 표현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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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예. 예. 어. 그러니까 박성진 후보자하고 류영진 식약처장을 살리려다가 김이수 후보자를 죽였다 이런 말씀이세요?
네, 에, 그제 저녁에 우리 국민의당 중진 의원들이 모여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의 인준을 위해서는 최소한
예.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러한 오만과 독주, 야당을 무시하는 행위를 하지 말고 협치의 모습을 보여야 된다.
어허.
그 일환으로 인사가 망사됐지 않느냐.
예.
지금 당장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임명 철회하고 말썽 많은 자격 없는 식약처장을 해임하는 성의를 보여달라.
예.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했는데.
그리고 어제 아침 김동철 원내대표께서 그러한 요구를 여권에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김이수 찬성표 몰아주겠다 이렇게 물밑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네.
전 이거는 몰랐네요.
꼭 그러한 조건부는 아니었지만은 그렇게 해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협치의 모습을 보여나가고 또 야당에게도 명분을 주는 것이 좋고 박근혜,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문재인 대통령의 인사, 코드 인사, 어?
예. 예.
이러한 것을 불식시켜 나가는 모습을 보여야 명분이 있지 않는가.
음. 그러면 어제 그 이야기가 오간 후에 청와대에서 그 별 반응이 없자 국민의당 의원들이 찬성하던 분들이 좀 돌아선 거예요, 마음이.
어, 우원식, 우원식 원내대표는 전달을 해서 지금 오늘 청문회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어, 그러한 답변을 주겠다라고 했지만은 에, 두 시 표결되는 그 순간까지 어떠한 답변을 들었다는 말씀을 원내 지도부로부터 의원들은 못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하. 예. 그리고 그것이 이 표결에 영향을 미친 거군요. 그리고 국민의당 의원들 마음에.
이 표결을 가지고요, 어, 청와대에서 저렇게 신경질적인 뭐 무책임의 극치니 반대를 위한 반대 이러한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도 오만의 극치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예. 음, 오만의 극치다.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무시당했다. 이제 국민의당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건 아닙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저희는 수차 문재인 대통령에게 취임 초 그 감동적인 취임사, 오일팔 기념사, 테이크아웃 커피를 들고 와이셔츠 바람에 청와대 경내에서 참모들과 얘기하는 그 모습으로 돌아가야지 지금 협치만 강조하고 전혀 독선적인 인사를 하고 자기의 지지도만 자랑하면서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예. 예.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의 인준 부결은 국민들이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알겠습니다. 예.
기회를 준 것이고 어, 민의를 정확하게 전달한, 그래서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으라는 그런 계기로 해야지, 저렇게 발끈하고 야당에게 책임 전다고 하면은 앞으로 국정과제를 위한 법안이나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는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장담할 수,
여기서 전화위복 계기로 삼아야 됩니다.
김명수 후보자도 장담 못합니까?
저러한 청와대의 태도나 민주당의 태도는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렵게 만들 수도 있다. 대법원장 후보자도 어렵다.
지금 보십시오.
근데 박지원 의원님, 알겠습니다. 이제 어, 예, 예, 짧게요.
아니, 제가 하나 말씀만 드릴게요. 우리가 탄핵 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비박들의 최소한 사십 표 표가 필요하다 해가지고 접촉을 해서 이제 육십 표 확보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때 탄핵 결과는 결국 새누리당 비박계 의원들 육십이 표를 가져왔습니다.
음. 예.
이렇게 치밀하게 대, 제, 대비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근데요.
그렇다면 지난번 추경 때 보십시오. 그 대통령께서는 어렵게 어? 사오십 일 걸려서 추경 표결을 하는데 야당 믿고 어?
예.
표결할 당일 스물여섯 표 여섯 명 외국 나가게 했다고 하면은 대통령께서 청와대 참모들, 민주당 지도부 책임을 물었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박 의원님, 제가 좀 질문할 시간도 주, <laughs> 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이건 나사 빠진 정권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 나사 빠진 정권이다. 어떤 말씀이신지 제가 이제 이해를 했고요. 근데요. 이 박성진 후보자나 류영진 식약처장을 살리다가 김이수 후보자를 죽였다. 이 얘기는 뒤집어 보면 결국은 어제 투표가, 어제 표결이 정치적인 투표였다는 얘기, 정략적인 투표였다는 얘기가 됩니다. 말씀하신 대로 박지원 의원께서는 김이수 후보자를 추천한 분이고 지명되던 날 좋은 건 좋은 거다, 너무 산뜻한 소식이다라고 하실 정도로 김이수 후보자는 적격 인물이라고 보신 건데 지금 그 후보자가 이렇게 떨어졌다는 건 사상 초유로 국회 인준 표결에 실패할 정도로 부적격한 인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떨어졌다는 건 너무 정치 투표하신 거 아닌가요?
그 정치가 정략 그런 표현 자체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허.
대통령의 국정 전반으로 봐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문재인 대통령은 촛불혁명의 산물로 태어난 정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성공시켜야 됩니다.
예. 예. 음흠.
그러면은 그 일차적 책임이 대통령한테 있는 거예요.
예, 예.
말로만 협치를 강조하고 내가 지지도 높으니까 나를 따르라. 그러면 이제 구십 퍼센트 지지를 유지했다가 이제 육십 퍼센트로 떨어졌으면 뭐라고 하실 겁니까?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정치적 정략적이 아니라 국정 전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의 성공을 비는 협력하는 그런 의미에서 국민이 경고를 줬다.
예. 예. 경고 일종의 채찍이었다 이런 말씀이세요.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여가지고 이제부터 이러한 나사빠진 정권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국정을 하지 말고 좀 더 치밀하고 대통령 말씀대로 협치를 강조, 강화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탄생을 위해서 노력하자.
예.
그래도 임기 사 개월 만에 이런 것이 왔기 때문에 훨씬 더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더 좋은 기회가 왔다.
알겠습니다. 예. 예.
이걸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박지원 의원님, 근데 이제 헌재 소장입니다. 지금 공백 사태가 상당히 길어지고 있는데 지금 정치는 정치다, 정략은 정략이다라고 하셨지만
아니 누가 공백 상태를 길어지게 만들었습니까?
예, 그런데 김이수 후보자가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이 임명됐을 때 통진당 이석기 의원에 대한 이런 오해가 있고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이 내놓은 소수 의견은 굉장히 민주적이고 좋은 의견이다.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국민과 일부 언론과 일부 국회의원들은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청와대에서 민주당에서 이러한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인 설득과 협력을 구해라.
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 이, 삼 일 전에 한번 부탁한다고 전화하고 통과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탄핵 때 어떻게 우리가 표를 확보했는가, 지난 추경 때 어떤 실수를 했는가, 이러한 것을 보고도 대통령께서 아무런 조치하지 않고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내가 지지도 높으니까 이건 오만인 겁니다.
근데 국민의당이 지금 결정적으로 이제 표가 이탈이 된 건데 반대표가 된 건데 국민의당은 그러면 박지원 의원이 좀 설득 좀 해보지 그러셨어요. 김이수 이분은 괜찮은 분이다. 약자 대변해 왔고 호남 출신이고 진보적이고.
아니 그리고 어떻게 해서 무기명 비밀 투표를 전부 국민의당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 그것도 아니라고.
민주당에서도 상당한 의원들이 대통령의 인사불만을 표시하면서 얘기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예. 예.
그렇지만 그분들이 찬성했는가 반대했는가 이러한 것은 저는 모릅니다. 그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는 그러한 디테일에 미세한 것에 청와대에서 발끈할 게 아니라 민주당에서 저렇게 책임 회피를 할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알겠습니다. 음. 예.
이런 전화위복을 계기로 삼아야 문재인 대통령도 대한민국도 성공하는 거지.
예, 예. 지금
여기에서 실패하면은 임기 사 개월 지냈는데 앞으로 오 년 팔 개월을, 사 년 팔 개월을 어떻게 살 겁니까?
<laughs> 예, 지금 좀 같은 말씀이 반복이 돼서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민의당이 아까 교각살우, 문재인 대통령의 교각살우라고 하셨지만 국민의당도 사실은 좀 교각살우 된 거 아닌가 걱정하는 소리도 있어요. 당 안팎에서. 무슨 말이냐면 호남 출신의 헌재소장 후보자를 이렇게 낙마시키는데 일조했다는 것이 그것도 진보적이고 약자를 대변해왔다는 사람을 사상 초유로 낙마시키는데 일조했다는 것이 후폭풍이 오지 않겠는가.
물론 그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후폭풍보다는 더 크게 국가 전체를 생각하자. 그렇게 디테일로 국민의당이, 호남이, 안철수가 이런 말단지엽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면은 성공하지 못한다 이겁니다. 크게 보아서 지금까지 임기 사 개월 동안 처음과 지금이 어떻게 변했는가, 이러한 것을 봐야 됩니다.
예. 예, 예. 그,
자, 뭐 지금 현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일자리 창출한다고 하면서 어?
알겠습니다. 예.
귀족들 일자리 창출이지 서민들 일자리 창출입니까?
예, 박 의원님, 인터뷰 시간상, 예, 예.
기간제 교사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국민의당의 박지원 전 대표였습니다.